뭐해?
플래시 있어? 기다려, 플래시 쓰고.
뺑. 하나, 둘, 셋. 와인 조심.
Z 잡았다.
와인 조심, 와인. 일부러 아프겠다.
망상 망상. 하나 둘 셋.
라인 한다. 내
헤븐, 헤븐 오멘.
트리에 네온, 트리에 네온.
응, 받아? 받아.
아 뜨거워 씨발.
어? 야 오멘 반피, 오멘 반피.
야, 못 보자, 못 보자, 못 보자, 못 보자. 제일 퍼센트 못 보자, 못 보자, 못 보자.
쌩.
아, 내 건데.
저쪽 기술력은 보나마나지. 우리가 본때를 보여주자고.
바로 쌩이다 임마. Sheriff 먹을 사람.
뒤에 디바.
아니 뭐 쓰지도 않으면서 그거. 사이퍼인데. 안 가.
가도 돼. 사이퍼 무적이야?
저들의 빛을 모조리 빼앗아 주지.
무적이야.
기적이다 이놈아.
아.
아, 그래.
나 용검 쓰고 트레로 빼고.
미드에 하나 있다. 삼 초 때 들어갈게요.
깔아야 되는데.
아이고. 뒤에 이거 봐야 돼.
시장 하나.
아,
쏘리 쏘리. 아, 내 잘못.
아, 씨티, 씨티 하나, 시장 하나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그럼 마켓 아니야?
응, 마켓 드론.
같이 해, 같이. 나이스.
준비 완료.
기다려봐.
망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강 다 죽여버리면서.
와우.
아유.
다 뜯기면은 뭐 비 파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. 이거 이제 메인 왔는데.
어, 여기
제거했다.
메인 대시 아니야?
아, 파긴 했어.
감사합니다. 쏘리 쏘리.
돌려볼래?
오멘이 어디 갔지? 아우.
여기 있다.
아니 뭐야 이.
아 미안하다. 클 아니란 걸 말 안 했네.
속이냐고요.
아, 죄송합니다.
도망치기 마련. 어디 도망쳐봐라.
오멘아 여기 있다.
나 잡아줄게.
저럴 줄 알았나?
여기 앞에 모르나?
뚫고 있어. B를 뚫고 있어 얘들아.
뭐 B를 뚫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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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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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삐져 옆에 삐져 옆에.
오.
야, one way가 왜 이래? One way가
이거 개, 개, 개 crack이야 이거.
B
아, 와인에서 하는 one way냐 이거?
아닌가?
개 crack이야 이거.
뺑 쏠게.
꺼지면 ping.
Mid 연막 쳐줘야 될 것 같은데.
기다려 기다려. Ping 찍어.
속도를 늦출
야, 소바 mid 봐야 돼. 내가 볼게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 이거
이 가져야 이거 웨이레 살아봐. 이거 우리 리트하자.
사이퍼 개피. 야, 사이퍼 개피다. 같이 해도 돼.
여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씨발.
파다운이야?
Nice.
Nice.